여기도 이색적인 사원이라고 해서 뭐 마켓이 많은 사원이라고 해서 와봤는데요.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안에 불교용품점이 엄청 많네요. 그냥 여기는 사원이라기보다 시장이다. 불교 시장. 그치?
저런 것도 있잖아.
어.
저런 데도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아뮬렛 마켓이지 뭐.
어.
뭐 파는지 한번 보자. 어. 불교용품점이네. 이런 게 부적이잖아.
어.
그러네. 여기도 아뮬렛 마켓이 많네.
그렇긴 하네.
어. 음. 다 부적이지 뭐. 볼 줄 알아야 뭐 사지? 안 그냐? 응.
이런 거 사고 싶어. 이런 거?
이런 부적도 근데 이쁜 건 이쁘지. 응.
이런 거는?
음, 이런 건 이쁘긴 하다.
응. 그러네.
음, 이쁘다.
좀 고급져 보인다.
어, 이게 좀 비싸 보인다. 차라리 있어 보이고. 근데 그런 게 없잖아.
뭘, 뭘 원하는데? 어, 자기야, 자기야.
불상 같은 게 안 들어, 아, 예. 불상 같은 게 안 들어있잖아.
아, 그래?
음.
우와, 그런 건 좀 저기 같다. 공항에 있는 그.
음, 이런 거 이쁘다.
음.
비싸 보이긴 하는데, 외국인이라 일단 비싸게 부르겠지?
음, 불상 이런 거.
음. 불상 들어있는 걸 하나, 이쁜 거 사는 거. 모자끈이 자꾸 이렇게 내리니까 안 보여.
이거 불상 아니야?
그런 거 같아.
그치.
อืม
음, 이런 건 얼마예요?
One sixty บาท
One
Sixty บาท อ่า
sixty?
백육십?
아, 백육십?
그렇게 싸다.
백육십? 어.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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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에요.
อ๋อไม่เอาอันเนี้ย อืมเนี่ย one hundred บาท อ่า one hundred
아니. 백육십, 수, 수, 수.
그거
원 헌드레드?
อ่า
아.
원한데 되게 싼데?
그러니까, 괜찮은데?
อ่า เขา ก็ภาษา จีนอะนะ
아, 이거 너무 비싸게 부른 것 같은데?
음.
ภาษาจีนเขาก็เป็นภาษาอังกฤษ เหมือนกัน
그치?
음, 이건 다 백육십인가, 그럼 여기 있는 거?
เขาก็เป็น ภาษาอังกฤษของเขาเหมือนกันแหละ เขาก็พอ คุย ได้อะ
그런가 봐. 저쪽은 백이고 이쪽은 백육십인가 봐.
어. 살까?
음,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도깨비하고 불상 두 개 사고 싶다.
여기서 두 개나 사?
그치? 근데 한 집에서 사면 비싼지 안 싼지 모르니까.
อยู่กับ อยู่ อยู่อยู่กับ พี่แหม่ม same เหมือนกัน อ่าอ่า same same ที่เหลือเก็บเองสี่มุมก็บอกเขาไปได้นะคนเรามัน จำเป็น
Same same? 우와. 이건 그냥 하나, 하나만 사자?
응.
เรามัน จำเป็น
너무 오래 구경하고 있어서 민망하다.
사, 사.
이거 하나 주지? 백육십은 싸긴 싸다, 여기가.
아,
ทอนสี่ สิบบาท
아, 아, thank you.
Thank you. 아까 백육십이라서
สองร้อย
아,
백육십인 줄 알았어.
บาท พันหนึ่ง
음, 된 거지?
ตรงนี้เราก็ดู โอเค อ่า
Thank you. 아,
아, 그냥 식스.
อ่าโอเค อ่า อ่า thank you
아, sixty. 아, 어, thank you. <laughs> 어, 되게 싼데? 하나 더 사도 되겠는데?
그만 더 사든지.
어.
아, 나는 백육십이란 줄 알았어.
아, 그냥 육십이었구나.
어, 좀 더 더였어?
어, 이거, 이거, 뭐, 칼 같은 것도 있다.
อืม
음.
그치?
same same ตะกรุด
응.
아, 신났네, 이쪽은.
เนี่ย ten บาท
Ten?
텐바?
นะ ten บาท
우와. 왜 이렇게 싸? 기념품을 이런 거 사다 줄까?
맘대로 해라.
Ten이면 되게 싼데?
음.
여기가 진짜 도매상인가 봐.
그런가 봐.
그치?
진짜 싸.
이건 뭐야?
아, 여기.
음, 뭐 동상 같은 거야. 되게 비싼 줄 알았는데 싼 건 되게 싸네?
음, 음.
그치?
저런 건 비싸다.
응.
저건 백, 삼백오십이라고 써있는 거.
백 개에 삼백오십이라는 것 같은데?
에이, 설마?
근데 이거 도깨비상을 샀잖아.
어.
이제 부처님상 같은 거 하나 사는 게 낫지.
ฮะ
이 가게 아줌마 되게
หนูเหรออ๋อนู่นเหรออ๋อเขาไอ้นี่เขา มี มีกล้อง อันหนึ่งจะเดิน
되게 양심적으로 장사하시는 것 같아. 그치?
음.
ดูของ เดินดูของด้วยนี่ไงเขาจะถ่ายของ
응. 뭐야? 이런 건 뭐야? 아, 모르겠다.
อ้าวก็
저런 거 갖고 싶어 한 거 아니었어?
뭐? 돌? 아, 근데 모양이 부처가 아니야.
그런 스타일, 어.
뭐 손으로 얼굴 가리는 그건데?
아,
양손으로?
เขาเหมือนญี่ปุ่น
아, 그래.
어.
เหรอแต่
아니, 뭐, 알아서 해.
이거 십 바트짜리 이거 하나 살래.
เยอะ ยายตุ้มอุ้มมามันก็ ไม่หวง ตัวเนาะ ไม่ให้เขาอุ้มตลอด
칼 들어있는 거 멋있다.
사?
어. Ten 바트.
어,
다 똑같은 거지?
어.
정교함이 떨어지긴 하다. Ten 바트라.
그렇긴 하겠지.
นมนั้น นมแม่
어.
그 정도 구경했으면 하나 사고 가자.
มันดี
그치. 너무 많이, 오래 쳐다보고 있어서 민망해서 하나 사긴 사야 될 것 같은데 마음에 드는 게 딱히 없네?
어,
อู้ดูทำปากดิ อู้ อู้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칼이야?
어, 그런가 봐.
ก็ดูปาก มันดิปากมันเล็กๆอ่ะ
음.
무슨 칼이겠지.
ตั้งแต่สมัยไอ้ปั้นเลย ไอ้ปั้น เกมอ่ะ
이거 그거 아니야? 유명한 스님?
어, 여기, 여기 무슨 스님인가 봐.
음.
เรียกพี่ดิก็เรียกน้าได้ไง
부처님 상인데 이런 거 하나 살까? 이건 얼마야?
ten บาท
Ten 바트?
텐바?
หลวงพ่อโสธร อ่าอ่า อ่าหลวงพ่อโส ธร อ่า ten บาท
Stone? 어. 어. Ten? 네. 어.
มีเหรียญสิบ
싸다.
음, 되게 싸게 파는데?
우리 돈이 한 몇십 바트, 몇백 바트 생각하고 왔는데.
นี่นี่ได้ ได้ได้ โอ้ก็หัวล้อเลยมาจากป่าเลยโอ เค ten บาทอ่ะ
어. 그래. Thank you. 아, 이건 도깨비상인가?
응.
가자?
그래.
너무 오래 기다렸다.
Thank you.
Thank you. 완전 도매상은 도매상이다. 싸다.
어.
응, 나갈까 그냥?
아니요, 그냥 뭐.
도깨비 가면도 파네. 여기 다 stone인가 봐.
응.
여기서 만들어서 뿌리시나 보구나.
어, 그런가 봐.
응.
옛날 것처럼 생겼지만 옛날 게 아니야.
아, 다 옛날 같아 보이, 옛날 거 오래돼 보이지만 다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응, 그런가 봐.
어. 이거 약간 우리나라 도깨비상이랑 비슷하게 생겼다.
응, 그러네.
음. 여기 모양 많다.
밑에도 되게 많아.
음.
아래 대량으로 있어.
어, 아, 그런 거는 너무 없어 보이잖아. 깍두기가 있어야지, 여기는. 어, 이런 거 멋, 이쁘다, 이런 건. 근데 뭔지 모르겠네. 그치? 이쁘긴 한데.
응.
이런 게 목걸이 걸고 다니는, 차, 차에 걸거나, 차에 거는 그런 거 있잖아.
목에 건다고? 응.
어.
딸랑거려서 신경 쓰이는 거.
어.
아, 그런 거 싫어. 하는 게 더
어, 되게 신기하다.
여기 마켓은 마켓이었어.
어. 진짜 마켓 제대로 왔어.
그 마켓. 여기 펜던트 같은 게 있다.
음, 이런 게 펜던트지.
어.
여기 다 시바신 뭐 그런 거죠. 코끼리 그거 뭐야, 시바 아들.
음. 몰라.
막 비싸 보이는 건 비싸 보이더니 되게 여긴 싸게 파는구나. 도깨비상 여기 이게 확실히 정교해 보인다. 여기 있는 게.
음, 음.
그치? 사람이 없어. 어. 포장값이지 뭐 이거는. 여기도 있네.
음, 음.
펜던트 같은 거.
이제 다 캐로 파나 봐.
응. 다 저기서 포장해서 여기서 파시는 건가? 저쪽에 좋아 보인다.
어디?
저쪽에 좋아 보이는데?
봐봐.
아까 본 거 이런 거잖아.
아,
응. 어, 묵직하다. 센가 봐.
아.
응.
부처나 도깨비상 없나?
อันนี้เบา
응? 뭐라는 거야?
몰라.
이거 아까 산 거랑 똑같잖아.
뭘?
그래서구나.
응. 왜?
응?
나도 모르겠어.
여기가 좀 더 정교해 보여.
그쪽으로 넘어갔어?
응. 조금씩 같은 거 같으면서 달라.
어,
요런 거 좀 다르지 않아? 처음 보는데 이런 건?
어, 뭔지 몰라.
어, 여행 다닐 때 다치지 말자 이런 건가?
아,
이게 제일 흔한 거 같아.
아, 그래.
어.
거기 뒤에 부처님상처럼 생긴 거 있다.
어, 양면이네?
어.
두 개가 들어가 있거든.
그게 그거구나.
이게 부처님상이잖아.
어,
응. 이런 건 왠지 무서워. 그치? 이런 거? 이것도 부처님 아닌가?
몰라. 되게 이집트 그런 거.
음.
이집트 벽화 같아. 아, 그,
착하다, 근데.
잠깐 기다려.
어. 계산은 확실히.
너 돈 덜 받았어.
어.
와,
아, 여긴 또 다르다.
그러네.
어, 여기는 이런 거, 큰 거다, 큰 거. 여기 완전 관광객용인가 보다. 어. 어.
그런 거 치고는.
여기는 인도인데 약간?
어, 힙하게.
다 인도야, 인도.
어.
องค์เล็กกว่านี้เนาะ
약간 그쪽 계열이 사원인가?
인도 그 뭐야. 그게 무슨 시바 뭐라고 해야 되나? 아, 힌두교. 여기도 뭐 판다.
음,
저기서 띄워서 좀 비싸게 포장하는 거 아닌가? 바로 옆에서 띄워서?
음, 그럴 것 같은 느낌?
음.
음,
여기도 있다.
음,
뭐 삼십 바트, 오십 바트야 설마?
음, 그런가 봐.
여기 조금 가격이 센데?
음, 재료값이지?
음. 실내에서 모자가 상당히 거슬리는군.
날 주든가, 모자를. 내가 스토리
음. 왜 모자 욕심나? 여기도 있다. 아까 저쪽이 더 싼 느낌이긴 하다.
응, 맞아.
여기는 식당도 있네.
이거 센가 봐. 쓰지? 우와, 이런 거 잘 건지면 코브라다. 멋있다. 그냥 막 파는 건가 봐. 집어갈까봐 쳐다보는 거지? 사슴도 있고, 오, 신기하다. 근데 이렇게 막 만졌는데 안 사면 또 그렇겠지?
뭐 하나 사. 얼마인지 물어보고.
음. 마음에 들어야 사지.
용.
용 없었어.
용. 이거 용 아니야?
뱀 아니야?
뱀이야?
뱀이잖아. 용 같은 뱀. 어, how much?
Thirty baht.
어?
Thirty.
thirty, 삼십?
thirty, 삼십. 다 삼십인가?
몰라. 좀 다른 것 같아.
응. 사지 말까?
그냥 가도 될 것 같아.
어, 그냥 가도 될 것 같아.
다시 또.
어. 응. 어, 여기도 뭐가 이렇게 잔뜩 있네, 밑에.
어.
근데 다 똑같은 거야?
근데 이거는 세트로 파는 것 같아.
어.
그치?
그런 것 같아. 하나씩 빠진 게 없어.
응.
어, 여기도 뭐 있다. 이렇게 놓으니까 더 한눈에 여러 가지가 많이 보이긴 하다. 그치?
그치, 당연히.
이런 거 멋있지 않냐, 진짜 제대로?
음,
어, 제대로 여기서 본 것 중에 제일 이쁘다, 모양이.
음. 그래.
더 작은 것도 있나 보다. 근데 눈에 안 들어온다. 멀어서. Hello? Hello? 어, this how much?
어.
Yes.
예. 얼마나? 그래.
얘네 산다는데 얼마 줄까?
이백오십?
와, 비싸다. 확실히 비싸 보이니까 비싸다.
응, 응,
그치? 어. 이백오십? 어. 만 원이네.
응. 그러네.
좀 비싸 보이긴 해. Discount? 그래? No? 아. 음, 저 혹시 small size?
Same, same design.
Small. 더 싼 건 없나? 음, 이게 고급지긴 해.
아, 그 저것도 있나 봐. 한번 보고.
뭔 봐봐. 이건 얼만데? How much?
아이고, 아이고. 저거래.
음.
이백. 이게 이백래.
오십 바트 차이면 이거 사는 게 낫다.
이백, 이백.
어.
하나 사? 마음에 들면.
이거 주세요.
This one, please.
어. 이제 안 살래.
다 썼어?
어. 저거는 확실히 싸구려 느낌이고 이건 좀 고급진 느낌이긴 하다.
응.
얘도 좀 한 백, 백에서 이백 사이면 두 개 살까 했는데 너무 비싸다.
응.
음. 가격이 근데 확실히 차이가 크다.
어, 크다.
어. 천차만별이네. 여기 얼마인지 한번 물어볼까? 아까 이거 육십에 산 거잖아.
어, 어, 좀 달라.
아닌가? 좀 다른가? 되게 많은데?
그 비싼 건 좀 비싸고 싼 건 싼 건 같아.
어. How much? 아, yes.
칠십.
어.
아, 얼마 안 하네? 야, 가, 놔줘서 받아서.
어.
그래도 많이 붙여서 파는 건 아닌데?
음. 별 차이 안 나네?
응.
근데 육십에 샀잖아. 칠십. 어. 비슷하네.
응.
이제 쇼핑 끝. 왠지 여기서 이백오십이 좀 비싸게 산 느낌인 게 해서.
어.
어, 근데 퀄리티는 확실히 다르니까.
그 정도 값이 이백오십.
어. 여기 써있다. 다 시키려고. 이렇게 무슨 굴처럼 생겼냐? 입구가. 아, 입장료 받나봐. 앞에 지키는 사람 있어.
아, 들어가면 입장료가 있나 보다?
어.
그치?
들어가 볼까?
뭐, 그래도 되고.
저기 옆에가 이십 바트라는 뜻인가? 중국어로 써있는 것 같아.
어.
그치?
Hello twenty บาท
Hello?
Twenty 바.
잠시만.
ปั๊บปั๊บ ปั๊บ ปั๊บ ปั๊บปั๊บนี่ปั๊บเออ อันนั้นนู้น เออเออ thank you
네. 카메라, 오케이? Twenty. 여기. 기부금 같은 형식이구나. 어.
어, 그런가 봐.
อืม
Thank you.
여기가 안에 저 위에 올라갈 수 있나 봐.
응. 응, 올라갈 수도 있고, 여기도 이렇게 있고, 뭐가 다 있나 본데, 여기 중간중간마다.
어,
뭐라고, 영문으로 뭐라고 써있다잉.
어.
역, 여기 역사하고 뭐.
그런가 봐.
아, 황금종이 있나 보네.
일단 올라가 볼까?
어, 어.
여기가 메인인 것 같은데 올라가는 게?
응. 옆에는 뭐 없어.
어.
아, 뭐가 있네, 여긴 또. 잠깐만. 아예 홈페이지에는 이십 바트가 있었어.
어, 홈페이지에 있어. 딱 내려서 올라간다?
구글, 어, 내려온다.
Thank you.
근데 외국인들이 많이 오긴 하나 보다. 아저씨가 전혀 당황하지 않고.
저기 화이트보드 뭐라고 써있어.
어.
시끄럽게 끊으면 안 되는 거야?
아, 층별로 뭐가 있구나.
그런가 보다.
어. 아, 여기 기도하는 데인가 봐. Library area. Library는 도서관 아닌가? 아, 이거 발 새까매지겠다. 새까매지는 느낌이야, 벌써부터.
다 사방팔방에 불상이 있다. 똑같아. 근데 얼굴이 조금씩 달라.
어, 그런 게.
어. 시원하다. 그늘도. 근데 바닥을 자주 청소를 안 하나 봐. 때, 때를 바닥, 발바닥에 때 붙이고 다니는 게. <laughs> 여기가? 근데 좀 계단이 생각해보니까 되게 기둥이, 와, 요 하나, 하나에 다 연결된 거야?
응.
없어, 여기는. 벽에 안 붙어 있어. 응. 왜?
Meditation.
뭐라고 써있어?
어, meditation. Walking meditation.
Walking medication? 아, 뭐 건강에 좋은 거야? 걸으면?
걸으면서 뭐 생각하는 거 중요하고.
응.
아, 여기는 또 밖이네. 여기, 여기.
어.
밖에 이렇게.
여기 천장을 볼 수 있네?
그런 것들?
어. 신기하네.
그러니까.
구조물이. 사진도 이쁘게 나오겠다.
어.
찍으려면 이렇게 찍어야겠다. 여기 햇빛 들어오긴 하는데 공사 배경이라.
걸을 때 뭐 하면 그런가 봐.
응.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해야 꼭대기까지 천천히 나오구나.
아, 나와?
안 나와. 끝까지는.
응?
몇 층까지 있는 거야? 이거, 이거 나무 계단 구조물을 생각하니까 되게 무섭다잉.
왜?
어? 이게 부러지면 뚝 떨어지는 거잖아.
어, 그렇게 생각까지 하면 되나? 아, 어, 또 있네?
어, 여기가 옥상이 아니네? 거기 올라가면 옥상이겠다. 그치?
좁아졌다.
어?
좁아졌어.
어, 점점 작아지는 거지. 위로 삼각불처럼.
아, 여기에 이렇게.
어. 여기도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다 있다. 근데 사진이 붙은 건 뭐야? 여기, 여기다가 모신 거야, 설마 이 안에?
그런 건가? 모르겠어.
응.
그럴 수도 있고. 오, 첨탑 위에도 뭐가 있네?
어. 근데 이건 약간 부서졌다. 저 이렇게 모양이 딱 일정하게 돼 있는데.
피뢰침인가 저거? 그 옆에 달린 거?
어, 그런 거 같아.
여기는
Sitting meditation. 앉아서 쉬는 데네? 바람이 그러면 다 의미가 있구나, 층마다.
응.
층마다 뭐 이렇게 의미를 하나씩 부여해놨어? 어렵다. 또 올라가면 또 층 있는 거 아니야?
또 있나 봐.
어씨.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아.
현기증 나겠다, 야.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
어.
어, 여기가 끝이야?
내려갈 때 무섭겠다, 야.
여기 삼백육십 도로 파노라마를 볼 수 있나 봐.
응. 어. 멋있다. 와.
어, 뜨거워.
아, 저기만 붙어있는 게 아니구나.
여기서 보면 저기가 이런 거.
여기서 볼 수 있는, 어. 그러니까 여기 일 번 저 위치에 저 지붕을 보면 바로 요거네.
어. 어.
여기 일 번이 뭐야, 근데?
여기.
어. What? 아, 이것도 사원이구나.
어.
그리고 이 번 여기도 사원이잖아.
어.
What? 여기에 가면 이런 황금불상이 있다.
그런가 봐.
어. 안내 지도네?
어, 여기 또 있어. 근데 못 올라간다.
어.
올라가 봐야 아무것도 없다.
야, 일방통행이다.
아, 일방이야?
어? 올라가는데? 못 올라간다며.
아니, 가는데.
어. 아, 저기가 막혔구나.
올라가면 뭐가 있나?
자기야.
여기 있다.
아, 뭐가 보여?
아까 그 사리합처럼 생긴 거 있잖아.
아, 황금종.
종이야, 저게?
종처럼 생긴 건 같은데? 아닌가?
모르겠어.
어. 이거 보러 올라오는 거잖아, 여기는. 꼭대기는 뭐가 있는 걸까?
부처님의 유물을 예배하는 기도.
와, 전망 무섭다, 야. 전망 야 좋다가 아니라 무섭다.
여기가 그건가 봐.
어.
그 부처님 사리 같은 거가 들어있는 그런 데인가 봐.
아, 종이 아니라 사리탑이야?
어, 부처님의 유물을 예배하는 기도래, 이게.
아. 아, 여기 써 있는 거? 그럼 대봐봐.
이렇게.
부처님의 유물을 예배하는 기도. 아, 나모타사 바카파토 바가바토 아리하토 삼부 삼부 다사 세 번이에요, 이거를?
음.
이게 그러니까 다 용, 사리함인 것 같아.
아, 여기다가 이제 기부도 하고, 아, 이렇게 네 면으로 사면으로 들어가 구경할 수 있구나.
어, 그렇지. 아니야, 사면은 아니고 저쪽하고 이쪽하고 두 군데.
여기 옆에도 있는데?
거긴 없어.
아, 그냥 난간이야?
어.
야, 내려가는 거 현기증 난다. 일단 여기 사원 구경을 했는데, 어, 이게 이십 바트가 아깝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단체 관람객들이 많이 오시네요, 생각보다. 꽤 좀 가치가 있는 데인가 봐요, 역사적 가치가. 뭐 관광객들, 관광객들이 올 만한 뭐 유명한 장소인 것 같아요. 우리는 그냥 아뮬렛 마켓을 찾아가다가 원래 블로그에서 찾은 아뮬렛 마켓은 여기가 아니라 다른 데였는데 그랩에다 아뮬렛 마켓을 찍었는데 엉뚱한 주소 온 거예요. 근데 여기도 아뮬렛 마켓이 있, 있었고 사당 안에 있더라고요. 희한하게. 이색적으로 한번 오-, 오실만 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게 개인들만 오는 게 아니라 단체 관광객, 러시아나 중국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걸 보니까 무슨 좀 유-, 나름 유명한 곳인 것 같아요. 올라가 보니까 경치도 괜찮고 좋은데요. 이십 바트도 아깝지 않고. 네, 여기 꽤 추천합니다. 자, 지금 여기 매턴 팟타이라고 해서 crispy noodle 팟타이집 왔고요. 구글 평점이 그렇게 높다고 해서 왔는데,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분위기는. 일단 서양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자, 일반 파스타고요. 이거는 crispy noodle 파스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시켰습니다. 이게 베스트 메뉴라고 해서 시켰고요. 딱 보기에도 신기해 보이죠? 여기 위에 라임을 뿌려서 먹으라고 하는데, 어, 되게 자연스럽게 걸어 들어왔어, 참새가.
어, 새 들어왔다. 참새.
참새가 파스타집을 그냥 갈 수 없네?
나갔어.
뭐 하나 물고 갔어.
쟤 많이 해봤나 봐.
어.
되게 자연스럽게 들어왔다 잘 나가네.
응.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야.
응.
이거 섞어서 먹으라고 하네요.
응.
근데 면이 튀김면이 들어있어서 면을 부셔야지.
응.
음. 오.
어, 이거 떨어졌어. 먹어봐야겠다. 응. 바삭바삭해.
음.
라면 땅 같아.
라면땅보다 훨씬 맛있는데?
라면 땅 같아.
우와. 맛있겠다. 면이 다르, 없네?
그게 면이야.
어. 난 이 면도 있고 있는 줄 알았지. 어제 먹은 것처럼.
아, 아니야. 그게 다야.
음. 아예 면이 없고 다 튀김면이구나.
어, 다 튀김면 무조건.
어.
더 섞어야 되는 거 아니야? 괜찮아?
음, 이 정도면 됐지 뭐.
음.
좀 잘 섞어야 먹을만 하겠어.
음, 아, 새우 너무 맛있다.
계란이랑 소스가 있어서. 여기다 놓고 해.
음. 먹기가 힘들어.
맛있겠다.
음. 음.
음!
어, 진짜 색다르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음.
음!
팟타이 과자를 먹는 것 같아. 팟타이 스낵. 그렇다고 맛이 없는 게 아니라 맛이 묘해.
음!
신기하다.
맛있다, 맛있다.
재밌다, 맛이. 맛이 재밌는 맛이야.
맛있어.
음.
맥주다, 맥주 안주.
음.
맥주 잘 안 마시긴 하는데. 맥주 생각나는 맛이야. 새우 봐.
음. 건새우가 들어있어.
음.
음, 건새우 맛있네.
어. 상반신만.
음, 맛있다. 자, 이렇게 파스타 이거 백사십 바트였고요. 일반 파스타 백이십 바트, 음료 이십오 바트씩 해서 총 삼백십 바트입니다. 가격 꽤 저렴한 편이죠. 자, 여기가 매턴 팟타이였고요. 이렇게 안에 자리가 꽉 찰 경우 이렇게 밖에도, 예, 앉을 수 있다고 합니다.